네, 오늘은 저 혼자 어, 노래하러 오지 않았고요. 저 이제 피아노 쳐주시는 분이랑 같이 왔거든요. 그래서 우리 민세정 자매님을 앞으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. 어, 저는 한 일 년 반 정도 쉬는 동안에 어, 음반을, 싱글 음원을 몇 개를 발매를 했어요. 그동안에는 어, 어떤 분들이 고, 좋은 곡을 써주시면 그걸 제가 부르고는 했었는데, 어, 이제 저만의 고백으로, 어, 제가 그냥 제 삶 속에 담겨있는 저의 고백으로 제 삶 속에 찾아오신, 어, 하나님에 관한 저의 고백을 좀 어, 만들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쉬는 동안 그 놀지 않았고요. <laughs> 어, 좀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어요. 왜냐하면 제가 곡을 쓰는 사람도 아니고, 그리고 성격이 막 적극적인, <laughs> 적극적이고 막 나서는 거 좋아하고 막 그런, 어, 성격이 아니고 숨는 거 좋아하고 <laughs> 뭐 뒤로 막 물러가는 거 좋아하고 저는 그런 성격이어서 용기가 많이 필요했지만 여기 앉아 계신 이분의 도움으로, 네, 이분이 하도 잔소리를 하셔가지고 <laughs> 어, 어, 죄책감이 들도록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어, 잔소리를 하셔가지고 싱글 음원이 한 세 곡 정도가 발매가 되었고 그중에 뭐 찬송가도 있고요. 그리고, 어, 다음 주 월요일, 화요일 날 또 녹음해요. 그래서 계속 이제 저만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싶다라는 어, 마음이 들어서 요즘은 제가 그 일에 조금 집중하고 또 어떻게 보니까 사역을 조금 오래 하게 됐는데 그동안에 내 마음은 괜찮나? 어, 하나님을 사람들 앞에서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나님 찬양한다고 하는데 진짜 내 진심이 그런가? 내가 진짜 하나님 사랑하나? 내가 하나님 진짜 예배하나? 이런 좀 점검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시간을 조금 보내고 있습니다. 어, 일 년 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지내셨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삶은 삶대로 또 흘러가더라고요. 어, 뭐 내가 오늘 뭐 코로나가 없다고 해서 성적이 잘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. 그렇죠? <laughs> 코로나가 없다고 해서 뭐 사고가 안 생기는 것도 아니고요. 삶은 그냥 삶대로 우리가 사는 좀 불편하고 무서울 뿐이지 우리가 사는 삶대로 계속 그냥 굴러가더라고요. 근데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던 건 그냥 마음의 문제였었던 것 같아요. 두려운 마음, 그리고 공황 상태에 있는 것 같은 멍한 마음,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마음.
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어, 제 마음을 돌봐주세요라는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. 어, 형 공부를 하, 하고, 하고 있었으면 하던 공부 그냥 열심히 하면 되죠. 노래를 하고 있었으면 <laughs> 하고 있던 노래를 열심히 하면 되는데 이 마음의 문제는 제 마음대로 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 제 마음을 돌봐주세요라는 기도를 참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어려운 시간을 지내면서 어, 어떻게 이 시간들을 지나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어, 우리의 마음을 돌봐주시고 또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. 무엇보다 너희 마음을 지켜라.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시작된다. 우리의 생명이 우리 마음에서 시작된대요. 그러고 보니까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막 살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사라지더라고요. 아, 못 살겠다, 못 살겠다. 여러분 혹시 입 밖으로 조금이라도 그런 말씀을 하셨다면 오늘부터는 그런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살아야겠다. <laughs> 난 살아낼 것이다. <laughs> 난 여기서 살아남을 것이다. <laughs> 차라리 이런 말씀을 하시고 어, 생명의 근원을 살피시는 어, 우리 마음이라는 생명의 근원을 돌봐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수시로 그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세 곡 준비했는데요. 지금 이제 제가 부를 찬양은 그 사랑의 노래라는 찬양이에요. 이건 새 곡은 아니고요. 굉장히 오래된 옹기장이라는 씨씨엠 팀이 옛날에 발표했던 곡인데요. 어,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여서 이 곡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어, 우리가 살아가는 곳곳마다 어, 우리의 삶의 모습이 사랑의 노래가 되어서 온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의 노래로 가득 찬 그런 세상을 꿈꿔봅니다. 네, 그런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랑의 노래 여기저기 울리며 사람들 무심코 듣겠지. 사랑의 노래, 그 생명의 노래 아름답게 들릴 때 사람들 다 듣겠지. 그 노래를 하나님 사람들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사랑의 노래를 부르게 하셨네. 그 사랑의 노래 온 땅에 가득할 때 사람들 마음의 평화가 가득하겠지. 그 평화의 노래 모두 함께 부를 때 저 높은 곳에 계신 주님 음, 기뻐해. 하나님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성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셨네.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그 노래, 그 사랑의 노래, 예수님 우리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셨네. 하나님 사람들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사랑의 노래를 부르게 하셨네. 노래를 부르게 하셨네. 사랑의 노래를. 네. 음. <laughs>